자, 현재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암호화폐 시너지에 대한 관심 자체가 높아지면서 주요 기관 투자자들이 해당 분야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서 기관 자금이 도지코인에도 본격적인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규모 기관 자금들이 도지코인에 유입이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가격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세계 최대 독립금융 자문 조직인 드비어 그룹의 씨이오 나이젤 그린은 이번에 주요 기관 투자자들 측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노출을 늘리고 있다라는 갑작스런 작심 발언을 남겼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붐으로 인해서 매력적인 투자 기회가 생성되고 있다라는 강조를 남겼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에이아이 시대의 통화로 인식함에 따라서 암호화폐에 대한 기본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결과적으로 현재 시점 비트코인이 인공지능의 통화로 꼽히고 있는 이유를 살펴봤을 때 데이터에 대한 무결성, 한마디로 변조가 방지가 되다 보니까 기본적인 신뢰성 자체가 제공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글로벌 통화로서 비트코인은 애초에 국경 자체가 없죠. 이런 부분들이 최대의 장점으로 꼽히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인공지능 자체가 데이터에 크게 의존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데이터 공유에 대한 수익 생태계 조성까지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서 인공지능 시대에서 중요한 암호화폐 역할로서 수행을 한다면은 이에 따라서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수요 증가로 인한 초강력 상승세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다수의 기관들 쪽에서 인공지능과 결합된 코인 시장에 대한 신규 자금 유입 추세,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와 도지코인과 이어지는 인공지능 사업까지도 종합적인 브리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캐시 우드 포함해가지고 무디스까지도 현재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이미 인공지능과 암호화폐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씨이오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에이아이의 융복합, 이런 부분들이 기업의 기본적인 조직 방식, 구조를 변화를 시키고 기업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본적인 비용에 대한 붕괴, 그리고 생산성을 폭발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상당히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아크 인베스트먼트 측에서는 인공지능에 투자하라는 보고서까지도 본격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에이아이 분야를 중요한 투자 전략으로 삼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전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무디스 측에서도 인공지능이 앞으로 금융시장을 변화시킬 것이라는 언급을 남겼습니다. 특히나 금융기관의 운영 비용을 잠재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사업 에이아이와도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머스크 측에서 설립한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가 테슬라와 협력할 수 있다라는 언급을 하면서 최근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강력한 주가의 십 퍼센트대 폭등을 불러일으켰던 것이 슈퍼컴퓨터 도조를 활용해가지고 자율주행 개발에 전력을 다하고 있기 때문이었죠. 일론 머스크가 엑스에이아이 물리적 세계를 이해하는 기술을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테슬라의 운행 데이터를 활용할 것이라고 언급을 남겼는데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자율주행 개발 자체가 가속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완벽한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 성공할 경우에는 테슬라의 숙원 사업인 로보택시가 출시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로보택시를 구매를 하거나 로보택시의 서비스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머스크 같은 경우는 트위터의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에이아이 시스템과 제품을 개발하겠다라는 계획까지도 밝히다 보니까 현재 트위터 같은 경우는 삼억 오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와 매일매일 오억 건 이상의 트윗이 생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기에는 상당히 최적의 환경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엑스에이아이가 이번에 트위터의 자료까지도 사용을 하게 된다면은 에이아이 시스템을 활용해가지고 기본적인 트위터의 기능 확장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슈퍼 앱으로서 만들고 금융 서비스까지도 도입을 한다? 당연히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에 대한 결제 시스템과 더불어가지고 트위터의 업그레이드까지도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일론 머스크 측에서 기존 사업에 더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의 융합을 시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해당 부분에 대해서 도지코인이 기본적인 결제 시스템으로서 채택이 될 것으로 보이고, 최근에 기본적인 금융기관들에서 전망을 했던 것처럼 비용 붕괴 그리고 생산성 폭발까지도 이어지게 된다면은 기본적인 수요 증가로 인해서 도지코인의 가치는 폭발적인 상승, 가격의 폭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 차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 파동을 겪고 현재 단기적인 눌림목 구간이죠. 그래서 반등 파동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한순간에 장대 양봉으로서 이렇게 급등을 하기보다는 무조건적으로 추세적인 우상향을 타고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일 차 상승 파동 때 나왔던 것처럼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면서 수익 안겨드렸고, 최근에 또 기본적인 타점 제공해드리면서 수익 다시 한번 여기서 매수 타점을 제공해드린 바가 있었죠. 그렇다면 또 뭐예요? 추가적인 매도 타점 뜨는 경우 영상 통해서 공지드릴 예정이고, 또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 타점까지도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이에 대해서 기본적인 도지 홀더 분이시라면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신규 속보나 호재성 이슈 같은 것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방 통해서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